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음 붙잡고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오시느라고 주어진 일을 감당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지요? 그러면서 여러 사람들 여러분 만났을 겁니다. 때로는 긴 시간, 때로는 오랜 시간, 짧은 시간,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여러분 이야기하셨을 텐데 그분들과 만나서 짧게 혹은 길게 이야기하시면서 이야기의 주제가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어떤 분들은 만나서 앉기만 하면 나라 걱정하고 그래서 정치 이야기로 결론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 이야기를 많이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우리 손주가. 또 다른 사람은 남의 이야기하는 분도 있고 또 자기의 최신의 관심사, 취미, 본 드라마 혹은 영화, 읽었던 책에 대해서 혹은 교회 이야기, 신앙 이야기를 하면서 믿음에 대해서 공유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럼 이처럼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 속에서 사람들을 만납니다. 만나면서 여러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이 이야기 시작, 여러분 이렇게 하지 않아도 만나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다 보면 한 가지 주제가 여러분 부상되고 드러나게 되지요. 그럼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통의 관심사가 바깥으로 대화를 통해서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예수님도 그러합니다. 늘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하고 말씀을 증거했는데요. 이 일이 매일의 그의 일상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주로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선포, 말씀의 여러분 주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 세례 요한의 사역을 비교해보면 예수님의 말씀의 주제가 보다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두 사람은 서로 함께 사역한 것은 아니고 함께 말을 맞추고 방향성을 가지고서 합의하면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사역한 것은 아니지만 두 사람이 각각 사역했지만 공통적인 선포가 있습니다. 함께 말을 맞춘 것은 아닙니다. 합의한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위해 사역했는지 이 두 사람의 같은 사역의 방향성을 우리가 볼 수 있겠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가는 천국, 여러분 이렇게 구분해 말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예고한 인물이었다면, 그럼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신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직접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셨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불들로 심판하면서 온 땅이 마치 파괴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심판받고 죄 있는 자는 형벌받는 것처럼 그렇게 지각 변동과 온 천지가 변하는 여러분, 그때 마지막 날에 실현될 혹은 도래될 하나님의 나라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오셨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친히 살아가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관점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볼 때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적과 그분의 가르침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드러나는 이 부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주신 그 이야기와 가르침 말씀이 공관복음에 공통적으로 기록되어 드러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대체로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비유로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을 읽고 있는데요. 이 마가복음 사 장 말씀에도 비유의 말씀입니다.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씨 뿌리는 비유, 등불 비유, 스스로 자라는 씨 비유, 겨자씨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여러분, 이 천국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단숨에 읽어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그때 당시로 돌아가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시간상을 따져보게 될 때 예수님의 사역의 기간은 온 종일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에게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는데 온 종일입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부터 시간이 시작되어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날 저물 때에라고 시간의 경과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셔서 갈릴리 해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가르쳤는데 날이 저물 때까지, 날이 저물었다라고 이렇게 시간이 경과했다는 사실, 오랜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구절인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몸은 우리의 몸과 동일합니다. 강철이 아닙니다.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 황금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똑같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런 무척이나 피곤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없는 갈릴리 저쪽 해변으로 건너가자라고 말합니다. 저쪽 건너편 오 장 일 절로 근거해서 보면 거라사, 거라사인의 지방, 거라사 지방, 가다라 지방, 게네사렛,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지역으로 이제 배를 타고 가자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배에 올라타고 계시고 해변가에 이 바다 방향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앉거나 일어서거나 기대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있었고, 이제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우리가 저쪽으로 건너가자라고 제자들에게 말하니까 제자들은 즉각 반응합니다. 제자들 중에 어부들이 있었죠. 뱃사람 출신이어서 바로 그 배에 올라타고 뱃머리 방향을 바꾸어 가지고 건너편으로 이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라고 할까요? 그들도 배를 타고 예수님을 따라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광풍이 불어오는데 큰 광풍이 불어오는 겁니다. 파도가 일어납니다. 배에 부딪힙니다. 배 안으로 물이 가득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럼 갈릴리 바다가 해수면보다 낮기 때문에, 그리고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높이 있는 찬 공기가 땅 아래로 내려오게 되어지고 호수에 있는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돌풍이 일어나는 일들이 흔한 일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광풍이 일어나서 파도가 되어지고 물이 배에 부딪혀서 뱃속으로 들어와서 물이 가득하게 될 정도로 위기를 맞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사실이 일상의 일이지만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아우성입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다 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일상의 광풍이지만 그 광풍 중에서도 오늘 표현과 같이 큰 광풍이 일어나는 겁니다. 배가 뒤집힐 정도로 위기에 봉착한 특별한 일이 오늘 제자들에게 불어닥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거기에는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뱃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부 출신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이 뱃사람이기 때문에 능숙하게 배를 몰 수 있겠죠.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죽게 될 정도로 힘든 상황 가운데 맞닥뜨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평범한 일상의 삶 속에 죽을 만큼 힘든 이 어려운 특별한 일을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십니까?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위기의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직접 뛰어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십니까? 최선을 다하십니까? 누군가가 그 일의 전문가라고 하면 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일을 합니까? 아니면 그냥 지켜보십니까? 아니면 기도를 하십니까?
그럼 제자들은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마 물이 단번에 저 하늘로부터 배에다 가득 뭐 일 초 만에 쏟아 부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파도가 몰아치고 배에 부딪히고 물이 들어오고 또 부딪히고 물이 들어오고 했으니까 이런 물이 찰 그 기간이 아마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그 기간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될 때까지 여러분 그 기간이 얼마나 되었을까요? 곧 제자들이 감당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까지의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실제적인 제자들이 노력한 시간은 여러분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상황을 보니까 광풍이 몰아치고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고 있으며 고물, 곧 배 끝부분, 배 꼬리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개를 베고 잠을 자고 계십니다. 배가 흔들거려도 파도가 쳐도 막 아우성이어도 제자들이 힘들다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깊이 잠들어 계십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소리쳐서 예수님을 깨워서 겨우 예수님께서 일어나셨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깊이 주무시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것을 감안해서 한번 우리가 시간을 측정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사람이 잠들 때 총 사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뇌과학자인 박문호 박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요 잠들 때 잠이 스르르 드는데 이 시간이, 이 기간이 약 십 분 정도 된다는 겁니다. 이를 수면 일 단계라고 합니다. 조금 더 깊이 잠들어 가는데요. 수면 이 단계, 고 머무는 기간이 십오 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깊이 잠들어 가는데요. 수면 삼 단계, 이 삼 단계는 약 이십오 분 지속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리고 나서 가장 깊이 잠드는 단계가 마지막 사 단계인데 사십오 분 동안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때 사 단계에 잠을 자게 되어지면 누가 업어가도 모른다는 겁니다. 총 사 단계 오기까지 여러분 일 단계 십 분, 이 단계 십오 분, 삼 단계 삼십오 분에서 오십 분이 되죠. 약 오십 분, 약 한 시간이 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볼 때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바로 잠들었다라고 쳐도 깊이 잠들어 마지막 사 단계 흔들어 깨워도 잘 일어나지 않는 그 단계에 머물러 있다라고 우리가 보게 되어질 때, 그럼 제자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은 최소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지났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제자들은 아마 최선을 다했겠죠. 뱃사람들이 더욱더 열심히 하면서 전문성을 모두 동원해서 발휘하면서 이 파도와 맞서 싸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들의 판단 가운데 한계에 부딪히면서 이 파도를 막아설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깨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을 깨웁니다. 곤히 잠들어 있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잘 자고 있는데, 곤히 자고 있는데 막 깨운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짜증을 내십니까? 아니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냥 벌떡 일어나십니까? 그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시자마자 바람을 꾸짖습니다. 바다에 명령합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꾸짖음은 여러분 외침일까요? 속삭임일까요? 여러분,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제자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이니까 예수님께서 조용조용 말씀하셨을 리가 만무합니다. 아마 큰 소리로 꾸짖었어. 큰 소리로 명령하시고 선포하셨음에 틀림이 없을 겁니다. 제자들아, 아이고 고생이 많았다. 내가 이렇게 잠들어 버렸네. 깜빡했다. 정신이 없었다. 어떻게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 수 있느냐? 파도가 이렇게 거세게 칠 수 있겠느냐? 지금 배에 들어온 물을 가지고 한창 바깥으로 퍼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고생한다, 고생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사십 절에요. 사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여러분, 이 말도 예수님께서 조근조근 조용조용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겠지요. 바람과 바다를 꾸짖듯 제자들도 아마 야단을 세차게 쳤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기분이 몹시 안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짜증을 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 진짜 제자들이 잘못해서 꾸짖고 계신 것일까요? 아니면 주무시다가 일어났기 때문에 피곤도 하고 짜증도 나고 제자들이 못당하, 못마땅해 보여서 함께 복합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종합되어져서 그냥 소리치고 이러면 계신 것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 일이 이렇게 야단 맞을 일인가요? 최소 오십 분 동안, 아니 한 시간 이상 동안 지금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습니다. 주무시라고 곤히 주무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은요, 잠잔 것이 아닙니다. 파도와 맞서 싸운 겁니다. 배를 지켜내라고 힘겹게 파도와 맞서 싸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물에서 주무시는데 깨실까봐 편안히 주무시도록 최선을 다해 파도와 사투를 벌였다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시자마자 고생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여러분, 이 일이 믿음으로까지 거론될 만한 일인가요? 아니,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말이 이 말씀이 맞습니까? 아니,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했는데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너무 심하게 말씀하시는 것 아닌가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배를 지켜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을 끝까지 지킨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믿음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예수님의 관점 속에서 믿음이 없다라고 한 이 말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신 말씀은 아니라는 거죠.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야단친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배를 지켜내지 못했거나 예수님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도 아니라는 겁니다. 사십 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무서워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까지 무서워하고 있느냐? 이렇게까지 무서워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라는 말은 삼십팔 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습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을 그들은 느꼈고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이 없다라고 판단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러면 아니 그러면 믿음이 있는 사람의 행동은 어떻다는 겁니까? 아니 믿음이 있었다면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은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맞습니까? 파도가 막 쳐옴에도 불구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앉아 있어야 되겠습니까? 파도가 막 내 몸으로 부딪혀오고 있는데 아무 일도 없다듯이 그냥 가만히 제자리에 앉아 있어야겠습니까? 배 안에 물이 가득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퍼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반응이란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최선을 다한 것, 노력한 것, 움직인 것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무서워하는 것, 곧 죽을 만큼 무서워하는 것, 죽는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지금 주님께서 탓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향하여 지금 주님께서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이 있다고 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니죠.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정성을 다하지 않는다라는 말도 아닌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반대로 믿음이 있는 자는 죽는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죽는다라고 말하지 않는 겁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죽을 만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 살아계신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다윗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것입니까? 아니지요. 자신이 가장 잘하는 물매를 준비하고 골리앗을 향해서 그동안 갈고 닦았던 기술을 발휘하기 위해서 아마 집중했을 겁니다. 그럼 그런데 다른 이스라엘 군사들은 어떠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과 함께 말할 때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군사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 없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칼과 창을 들고 갑옷을 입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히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러므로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지요. 십구 세기 영국에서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보살폈던 조지 뮬러, 어느 날 식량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이들의 먹일 양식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 어떻게 했을까요? 낙심하고 낙담하고 좌절하면서 이제 굶어 죽는구나 라고 그렇게 했을까요? 아닌 것이죠. 죽을 준비를 한 것이 아니고 아이들을 식탁에 앉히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비록 식량이 떨어졌지만 이제 죽을 준비를 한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주실, 주님께서 우리를 채우실 그 믿음을 붙잡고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믿음 있는 행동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움 당할 때 일차적으로 맞닥뜨리게 되면서 그 시험을 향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죠. 주님, 제가 왜요? 내가 왜? 주님 앞에 질문하는 겁니다. 주님, 제가 그냥 산 게 아닌데요. 얼마나 열심히 산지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막 산 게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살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왜 제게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까? 라고 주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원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광풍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그럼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큰 광풍은 꼭 있습니다.
꼭 그 배에 몰아쳐 옵니다. 열두 명의 제자가 탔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있는 그 배에 광풍 중에서도 가장 광풍이 휘몰아쳤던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 예수 믿고 있는 나 한 사람에게, 우리 가정에게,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개인에게 전에 없던 광풍이 우리에게 몰아칠 수 있습니다. 아니, 몰아칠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번 이상 올 겁니다. 그럼 그러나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죽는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죽겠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이 거시기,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님을 반드시 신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파도가 없었으면 좋겠죠. 저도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배들에게, 우리 어르신들에게 파도가 정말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삶에, 신앙의 삶의 파도는 꼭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심히 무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반드시 믿으셔야 합니다. 이런 물이 배에 부딪혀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배를 타고 있는데 우리의 배에는 물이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파도를 헤쳐나가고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어려움과 부딪혀도 그냥 다 어려움들이 저 멀리 나가 떨어지게 되는 능력이 우리에게 동시에 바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배에 물은 꼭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나치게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죽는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떠나지 않고 바로 우리 자리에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열어보십시오. 영안의 눈을 벌어보십시오. 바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럼 주님을 믿으시되 굳건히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과는 다릅니다. 다르게 살합니다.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럼 그의 표정은 다릅니다. 뭔가 믿는 구석에 있는 사람은 그의 마음의 자세가 다른 겁니다. 어떤 야구팀에서요, 투수가 잘 못 던져서 감독에게 질타를 받고 너 계속해서 훈련하라고 특훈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소리를 들었던 선배의 듬직한 포수가 후배 투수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 마음껏 나에게 공을 던져라.
아무리 세게 던져도 내가 다 받아줄게. 어느 방향으로 던져도 내가 다 받아줄 테니까 마음껏 공을 던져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투수는 그 말을 듣고서 힘껏 던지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 던지는 겁니다. 그럼 그리고 그의 투구 실력이 일취월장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 일반인이나 초등학생이 포수라고 해보십시오. 이 투수가 자기 역량대로 최선을 다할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연습이 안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저기 앞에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걱정하지 말고 우리의 신앙을, 신앙의 실력을 키워가십시오. 마음껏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용감하게 섬겨나가십시오. 겁내지 마십시오. 죽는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 배를 몰고 파도와 맞서서 물을 퍼내면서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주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두려움과 무서움, 아픔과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나아가서 반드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